해바라기 뽑히려고 해요. 히히. 대박. 안녕하세요. 나는 음... 흑임자 크림 라떼.
근데 진짜 귀엽네.
응? 어, 진짜 짱 귀엽다.
어디로 걸었다?
어? 너무 많이 올리는 거 아니야?
지금 사진 찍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?
아. <laughs>
응.
온종일 비 맞으며 그대 모습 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
들어갈게요.
그냥 아무 냄새 안 나요.
예.
뭐 건조기 네,
안녕히 계세요.
저는 출근합니다. 뿌이.
음. 가방. 여름에는 쨍한 거 입어줘야지. 그치?
하고 리뷰 남기는 애들은 그거.
그 구글폼 보고 우리가 아침에 안 그래도 신라대 쌤이랑 와 진짜 천재다. 우리도.
인스타. 이건 인스타지.
아, 다르가.
어, 다르다. 아, 유튜브는 이렇게 가만히 놔둬야 된다.
다르가래.
유튜브는 놔둬야 돼.
어, 유튜브는 놔둬야 된다.
그것도 알아서 하는 거다.
아니, 내가 말을 안 해주면 안 하니까 지금 이 주 동안 안 올라온 거다. 그 이 주 동안 내
아, 구워.
그것 그것도 알아서 하는 거라고.
어, 어.
니 만날 때마다 찍어야 되냐?
누가 만나기 싫었던 건데.
둘 다.
저는 오늘 아는 사람이 서울에 취직했는데 이제 올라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보러 가고 있습니다.
시간에?
좋아?
하이원 망고 맥주? 대만에서 스트리트 푸드 파이트에서 음. 노른자 좀 부드러운 거네.
자, 보십시오. 어, 먹겠습니다. 어, 어, 이거 같, 이 같은 경우는 이제 홍초를 넣어 먹습니다.
뭐 하세요? <laughs> 백종원
네?
나 그거 보다가 나 진짜 실신할 뻔했어.
와, 진짜 다 왔다. 아, 근데 바다라서 확실히 시원하다. 아니야? 그대로야. <laughs> 어.
바다 불리하는 거.
진짜 이상한 컨셉이다.
아, 진짜.
아, 오늘 진짜 너무 덥다. 대박이다. 아, 뜨거워.
디즈니 플러스에 뭐 재밌는 거 있어?
아니, 다 디즈니 거야.
뭐가?
이 토익도 하고
When you leave the train. Thank you.
저희 사무실에 사람이 네 명인데 한 명이 코로나 걸리고 한 명은 가족이 코로나고 그래서 두 명밖에 안 남았거든요. 저랑 팀장님. 팀장님이 어제 회의를 하신다고 외부 사람들을 만났거든요. 근데 그 외부 사람들 중에 한 분이 코로나에 걸리셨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불안하면 사무실 안 와도 되고 저희가 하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프로그램 출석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냥 거기 프로그램 하는 데 있어도 된다라고 해가지고 저는 사무실에 안 갈 거예요. 근데 있잖아요. 코로나가 문제가 아니라 저 에어팟 케이스 잊어버렸어요. 진짜 어떡하지? 근데 제 생각엔 지하철에서 떨어뜨린 것 같아요. 어떻게 그걸 잊어버리지? 너무 우울해서 아마스빈 먹으러 가야, 갈, 갈 거예요. 너무 우울하니까. 아마스빈은 펄이 여러 개라서 좋은 것 같아요. 다섯 개인데 저는 이번에 화이트 펄로 해봤어요. 완전 맛있어. 사하라의 화이트 펄. 전 아마스빈에서 사하라밖에 안 먹거든요. 제발 분실물 센터에 제 에어팟이 들어와 있길. 제발. 뭔가 버스에서 흘린 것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오늘 버스를 타가지고 버스 기사님한테 이렇게 조심히 가가지고 점심에 딱 물어보려고 딱 달, 다가가는데 저기에 <laughs> 흰 색깔 형태가 이렇게 딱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헉, 내 건가? 이렇게 해서 저거 혹시 분실물로 들어온 거 맞아요? 이랬어요. 그러니까 고개를 이러는 거여서 헉, 감사합니다! 이랬잖아요. 아 진짜 진짜 너 이제 안 잊어버릴 거야. 안 잃어버릴 거야. 배가 너무 고프니까 다 보니까 어머, 내가 좋아하는 크루아상이야. 대박. 음. 김정욱 쌀빵? 여기서 시키는데 너무 맛있어요. 밀가루보다 저는 쌀빵이 더 맛있는데요. 그리고 제가 여행 가서 선글라스를 하나 샀거든요. 근데 원래 가지고 있는 선글라스가 이거란 말이죠. 좀 커 보여가지고 제가 알 작은 걸로 샀어요. 이제 한 요 색으로 샀습니다. 어때요? 잘 어울려요? <laughs> 오늘 옷이랑 잘 어울리는 듯. 공원에 저밖에 없어요. <laughs> 너무 좋아. 너무 여유로워. <laughs> 좋아. 여름에는 안 와야겠어요. 벌레가 너무 많아. 저 벌레 진짜 싫어하거든요. 벌레 너무 많아. 곰돌이 모형. 원래 조금 더 진한 노란색이어야 되는데 아쉽네. 저는 오늘 요렇게 입고 나갑니다. 오늘 광안리 가요.
오, 예쁘네 여기.
어, 약간? 로미도 있구나.
여기 왠지 쌀국수 이런 거 팔 것 같지 않나?
아니, 로미 그거.
뭐?
그거.
뭐 할래?
나는 요거 흑맥주 먹을래.
그래, 그럼 난 이거 먹어봐야겠다.
뭐?
초보자에게
주신다? 어.
그런가 봐.
동문 내래 빨리빨리 오죠.
심플하네.